너희들 정말 겁도 없다. 그 사고 동영상을 지석 씨한테 보여주다니. 그러다 그 사고 장소가 장태정 당신 오피스텔 주차장인 거 밝혀지면 어쩌려고? 그럼 당신 관계랑 내 관계가 드러날 수도 있는데 두렵지 않았어?
두려울 게 뭐가 있겠어. 네 덕분에 사고까지 당하고 한 번 죽다 살아난 목숨인데. 그리고 너 지금 내 걱정할 때가 아닐 텐데. 돌아선 서지석 마음 잡으려고 발버둥 쳐야 될 때 아닌가? 어떻게든 나한테 복수하겠다고 서지석 물고 늘어지더니 넌 이제 끝났어. 서지석이 돌아선 이상.
겨우 그 정도 수작으로 내가 포기할 것 같아?
포기 안 하면 뭐 복수랍시고 날 죽이라도 하겠다는 거야?
못할 것도 없지. 너 죽이고 나도 죽으면 그만이니까. 하지만 그건 너무 쉽게 끝나버리잖아. 네가 고통을 느낄 시간도 없이. 그래서 아주 천천히 말려 죽일 거야. 네가 그토록 원하던 부, 성공, 명예 모든 거 다 잃고 알몸으로 쫓겨나게 만들 거야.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가 언니를 죽음으로 내몬 죄, 그 벌 반드시 받게 할 거야.
말로는 무슨 소린들 못하겠어.
두고 봐. 내 말대로 되는지 안 되는지. 아, 그리고 기대하고 있어. 조만간 재미있는 일 생길 거야. 넌 내가 시키는 대로 하게 돼 있어.
너야말로 내 말 똑똑히 듣고 시키는 대로 해. 이쯤에서 떠나. 서지석 옆에서 회장님까지 네 정체 알게 되면 곤란해지는 건 서지석이야. 네가 서지석을 조금이라도 생각한다면 당장 꺼지라고.
장태정, 서지, 너희들이 이렇게까지 나온다면 나도 가만히 있을 순 없지.